불을 밝히는 촛불이 두 개가 되고 네, 감사합니다.
지난 육 일 오후 서울 시청 앞 광장에서 국가정보원의 정치공작과 대선 개입 의혹을 규탄하는 긴급 시국회의가 열렸습니다. 이날 긴급 시국회의에는 참여연대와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 이한열 실천단 등 이백구십 개 시민사회단체들을 비롯해 노조활동가들과 사회복지사들, 종교인들이 참여했으며 민주당과 통합진보당, 진보정의당 등 야당 국회의원 십여 명까지 무려 일만 명의 시민이 함께했습니다. 이외에도 교복을 입고 집회에 참가한 대학생과 중고등학생들도 눈에 띄었습니다. 이들은 각기 무대에 올라 국정원의 대선 개입과 정치공작 의혹에 대한 철저한 규명을 촉구했습니다.
지켜내자! 네, 저희 이한열 실천단은 서울 지역에서 학교를 다니고 있는 대학생들이
국정원 진실 알았을 때 국민 분노 가득 담아 청와대에 보내주니
우우우우 국문으로 들었어.
격려와 촉구를 부탁드립니다. 예.
우상호 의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선거 부정, 민주주의 파괴, 조직으로 거듭나야 합니다.
또 발언과 노래 등의 퍼포먼스를 통해 국기문란 사태에 대한 축소, 은폐 의혹의 진상규명과 책임자 처벌, 박근혜 대통령의 사과도 요구했습니다.
우, 국정원장 원세훈 혼자 했을까? 박근혜는 몰랐을까? 그래 그래 너는 부정인가 봐.
이날 집회는 유월 말에 열린 일 차 촛불 집회 당시보다 참가자가 증가했으며 집회가 시작된 지난 이십일 일 이후 십육 일 만에 가장 많은 참석자를 기록했습니다.
국민들의 판단을 흐리는 낡은 이데올로기적 공작과
교회는 누구보다 더 정의에 대해서 부르짖고 정의가 무너지는 곳에 가장 먼저 앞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사 년마다 월드컵이 있을 때 대한민국 외치는 곳입니다. 근데 우리도 오 년 만에 또 나왔습니다. 무슨 이게 월드컵입니까? 토요일 저녁 친구들과 맥주 한잔 마시고 클럽 가서 신나게 놀아도 시원찮을 판에 또 광장에 앉아서 김밥 씹으며 구호를 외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작년 대선 때 히트를 쳤던 영화 중에 레미제라블이라는 영화를 기억하십니다, 모두. 그 포스터에 보면은 원래 투쟁, 꿈, 희망, 사랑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만 투쟁이라는 단어를 용서로 바꿔놨습니다.
국정원에 납치된 민주주의를 찾는다는 이번 시국회의의 부재가 당연한 것일 수 있지만 국민들의 요구와 정부의 양보 없는 행동이 이어져 치킨 게임으로 번지진 않을지 우려됩니다.